되게 첫 여러씨 저기 첫 라운딩이었는데 재밌어요?
네.
재밌어요? 재밌게 치고 있어 지금.
네? 네, 재밌어요.
네. 첫 라운드 치고 너무 잘 치니까 잘 맞고 버디도 하고 너무 잘 치고 있으니까 재밌을 거예요. 아, 진짜 본받을 만한 딱 그 FM이다. 레슨 딱 6개월 하고 파3 간단하게 연습하고 딱 나와가지고는 실수 거의 없이 그냥 잘 치고 있고. 진짜 찐스코어로 해서 100 초반 101개, 101, 개지. 우리 이제 머리 올리러 가면은 한 5m, 막 한 3m, 2m 남아도 오케이 하고 쳐 막 이래버리거든요. 그냥 스코어. 근데 다 마무리하고 쳤으니까 잘 친 거예요. 9월 군대 가기 전에 한 몇 번 더 나올 수도 있겠네요.
네네.
네. 그때 한번 또 같이 가요. 5번을 파4 좌dogleg 356m. 다시 한번 쳐요. 촬영 안 됐어. 너무 잘 쳤는데.
지금 진짜 잘하신 거예요.
아우, 괜찮을 것 같아요?
완전 괜찮아요.
거리가. 아, 남은 거 한 135, 140.
아유. 나무 뚫고 나간 것 같아요, 장거리로.
와, 나무. 나이스, 나이스. 나무 하나, 두 개 뚫고 마지막에 가지 하나 맞았다.
저기도 하나 뭐.
이건 나 지금 잘못 맞은 거.
동현이 형.
제가 더 멀리 갔네요.
그래, 니네들이 힘이 좋잖아.
아니, 저 로드 타고 왔는데.
크게 얘기해.
아니, 그러니까.
<laughs>
나 여기 나무 어디 맞았을 텐데.
잘 맞아가지고 이거.
그러니까 여기 이쪽으로 넘어갔는데 저 앞에 있어. 지금 동현이 형 삼촌보다 한 150m 더 가 있는 것 같아. <gasps> 와, 아우, 내 것도 저기 있다.
더 앞에 있네, 더 앞에.
앞에 두 개 있네.
잘가 있죠, 저
네, 갑시다. 동지. 우린 동지입니다.
카메라 있다고 되게 친하시겠는데 나한테는 안 그러네.
아, <laughs>
<laughs> 예. 아, 또 서운해하는 우리 도씨.
아, 아니야.
아닌 게 아닌 도씨. 어우, good shot. 아, 형님, 피니시 좀 잡으세요. 어우, nice on이래. 블라인드였는데. 아, 오바래요. 형님 너무 오버하셨어. 우리 어깨 부상이지만 열심히 잘 치고 계신 정타만.
네, 나오겠다. 아, 이거 좀 힘들겠다. 주변 가서 하나 치시죠 뭐.
뭐야, 지금 저까지 간 거야, 쟤?
얼마 안 남았어요.
70m 안쪽은 아니에요?
아, 저게 지금 저기 세컨이야?
네.
그런 거.
안 웃어드릴게요.
정타요, 정타. 예.
저기 세컨입니까?
예, 예, 세컨입니다. 살짝 두껍게. 아, 네, 정타가 잘 안 맞았어. 아, 왼쪽 잡아당겼어. 아, 그쪽 보고 있었나 보네.
어디로 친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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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Nice, nice, nice.
와, 롱퍼터 너무 잘하셨다.
뭐야, 라이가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똑바로 잘 오네. 좋다. 좋다. 이것도 좋다.
아, 나이스.
와, 이 아저씨들.
Nice touch.
감각이 좋다.
이 아저씨들 뭐야.
평소에는 나이가 많이 안 먹는 거지?
Nice touch.
나이도 안 먹었어.
아, 더 거의 똑바로 봐야 되네.
오, 좋아, 좋아. 오, 좋아.
에이, 보기. 오, 오, 좋다, 좋다, 좋다.
됐어?
와. 아이고, 아이고.
보기 하셨습니까?
네, 저도요.
보기, 보기, 보기입니까?
네.
아, 좋아요.
동현이 형 파.
좋아요.
아, 무서워. 역시 그런 데서 또 차이가 나는 거야.
그러지 마요. 여기가 파3가 전체적으로 길다.
이쪽
아,
아.
코스가 다 조금 긴 편이라 그런가?
그런 편이야. 이렇게 잘 치고 있어요. 100개 안에 들어오겠어.
160, 170m?
안 좋겠.
165까지 나옵니다.
자, 후반은 파3가 좀, 아, 여기 전체적으로 파3가 좀 길고 약간 앞바람에 쉽지 않는 파3일 것 같습니다. 160 정도까지 나오는데, 아, 168까지 나온다.
이 차량
와, 씨. 미쳤네.
괜찮아, 괜찮아. 살짝 밀렸어.
어디야? 아이, 형님. 어디, 어디, 어디. 아, 살짝 벗어났어요?
아, 우측 저기 카트길 옆에.
아, Good shot. 임팩트 좋다.
오.
Nice.
소원 가능해?
괜찮습니다. 아이고, 얇게 맞으니까 굴러가네. Good shot. 임팩트 잘 들어왔는데 좀 센가? 살짝 넘어갔다. 아, 야. 아니, 거리가 중에 너무, 너무 잘, 밑을 잘 친다. 아, 조금 약하네. 저 와중에 또 런닝을 초이스하신 런닝맨! 아, 너무 런닝했네요.
네.
어우. 오, 좋아. 마지막에 바뀐 거 봤어. 직접 놓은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좌측을 좀 본 것 같아요. 나이스. 또 이렇게 직접 나버릇 해야지, 이제. 오늘 전후반 다들 따박따박 잘 쳐주고 있는데 왠지 모르게 되게 하루가 깁니다. 7번 홀 파4.
에임을 저.
어우, good shot.
아, 샷. 샷.
너무 괜찮아? 너무 잡아당겼지?
어이구!
그렇지.
핀이 저 나무 쪽인데 안 보여서 레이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폰으로 그냥 레이업 할게요. 아, 살짝 두껍게. 아, 이런 실수 꼭 나와. 아, 채를 못 내려놔 왜?
생각이 많아서 그런가.
아니, 볼까?
이거 퍼트 안 치셔도 돼.
응?
그래요. 양파예요.
아, 어프로치. 나이스. 다 치신 거예요?
네, 다쳤어요.
오,
맞바람입니다.
그러네요. 파4인데?
근데 좀 길긴 해?
기파포.
아,
한 번데 길어요. 350m고요. 내리막이어도 맞바람이 있는 홀이어서 난이도가 좀 있는 편이에요.
예?
아, 완전 good shot이다 진짜.
좋아요.
잘 갔습니다, 아주.
어? 돌아라.
돌았다, 돌았다, 돌았다.
돌아온다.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이것도 거리 좀 낮겠다.
응. 엄청 갔는데. 와, 나이스.
양파샷. 아, 이번에 터졌다.
오, 드로우가 안 걸린다.
어이구.
7번 세컨에 바람이
드로우가 안 걸렸어.
에이, 저는 드로우 구질이 아니라. 아, 다 그쪽.
또 우측이야?
<laughs> 저 상대방이 왜 자꾸 이쪽으로 치냐고 그러겠다.
왠데요?
아, 너무 부드럽게 쳤나? 아, 예. 감사합니다.
아유, 어디까지 간 거예요?
여기 도로 앞에 있네, 여기. 도로 턱에 걸려 있잖아.
아, 이거예요?
예, 예.
와.
드롭해서 치면 돼, 여기서.
235를 친 거야, 나도. 내리막.
한 280 친 것 같아.
와.
아니, 나는 지금 내가 찍힌 게 115 정도 찍혔으니까.
Good shot. 이번에 잘 들어갔다. 들어갔다. Nice on이냐? 아, 살짝 굴러 내려갔어. 좋아. 좋아. 좋아.
오, 들어가는데.
아. 아예 문댔어, 진짜. 오, 더.
회원님, 제가 한번 찍어봐 드려도 돼요?
그래요? 예, 해주세요.
응.
돼요?
회원님 치실 때. 회원님 신경 쓰시느라 잘 못하시죠.
예. <laughs> 좋아. 스트로크 좋아.
어우. 오, 나이스.
오.
어? 제가 찍었어요.
와.
<laughs>
아, 오늘 롱포시 좀 저기 야, 유튜브 구독자 늘어나는 거 아니야, 이런 거 때문에?
형님이 잘 치면은 안 늘어나요.
잘 쳐야지.
형님 못 쳐야 돼.
아, 못 쳐야 돼?
형님 싱글하는 날까지. 오, 나이스.
아, 나이스 펫.
회원님은 똑바로 보시면 돼요.
똑바로 쳐.
오르막입니다. 먼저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자, 땡기지 말자.
아, 저기 치시면은?
아, 튀어. 아유.
아,
아깝다.
무겁죠?
회원님 카메라 좋은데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 한번 찍어봐 드리고 싶어서요.
갖고 싶으세요? 아,
<laughs>
110개 안으로 들어오긴 했네.
어우, 110개
들어왔지?
엄청 잘 친 거네.
엄청 잘 친 거죠. 솔직히 막 봐주기식으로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했으면 90대 90대 초반
트인 그라운드에서
아유, 의미
쳤어.
페널티 구역 앞까지
없어.
근데 이제 완전 찐 스코어로 했으니까 이거는 웬만한
좌측 능선을 타고 흐르는 물줄기가 시원함을 선사합니다. 티잉 그라운드가 우측으로 향하는 슬라이스 홀이며 좌우측은 모두 오비 지역입니다.
90대보다 나은 거지.
오비 지역을 고려하여 좌측 러프를 보고 티샷을 하는
야, 요 정도 치면은 현호하고는 칠만해.
<laughs>
것이 유리합니다.
현호하고 진짜 칠만해.
현우 형님 안 나오니까 자꾸 괜히 의문의 1패를 계속 당하네요.
이래야지 저기 현호가 나오는 계기가 되는 거야.
아, 여기도 롱 홀.
저희 마지막 홀이고요. 파5 홀입니다.
네.
와.
드디어 마지막. 되다 돼. 아, 513m 오르막. 여기 마지막 항상 파5가 되게 기네. 아, 자, 마지막 드라이버를 기분 좋게 하나 치고.
가정의 달이 징검다리 연휴가 두 번 껴서 9월 셋째, 넷째.
자, 마지막 의미 있는 샷 한 280씩 날리는데.
아예 그냥 현우랑 내일 내가 얘기해서.
아, 또 내가 굳이. 어이구야. Good shot.
Good shot. 땡긴 것도 아니고 정면으로.
아, 정 딱 똑바로 가. 우와. 아니야, 괜찮다.
오, nice. Nice, nice.
아주 그냥 손맛 제대로 보고 가네.
진짜 잘 친다.
아, good shot.
아, 잠깐만. 샷. 야.
야, 나도 도로냐? 정타 소리 제대로 났어.
내려와.
내려왔다.
내려왔어요.
아, 갑자기 우측으로 가. 골프 신동 여기 있었네. 살짝 뒷땅이 날 수도 있는 라인. 뒷땅인지는 모르겠지만 잘 갔습니다. 다운 블로우로 잘 치고 있어요. 오, good shot, good shot. 많이 왼쪽을 보고 있지만 샷! 왼쪽을 본 만큼 가운데로 들어와서 페어웨이!
저 위에 공 하나 있는데 그냥 가자.
거기까지?
저 노란 거 도.
그 형님 거 아니에요?
아, 나 흰 거지.
이걸로 쳐요.
여기 있다니까?
너무 좋아.
내게 더 좋지, 새 건데.
<laughs> 아, 진짜 너무 당연한 얘기를. 네. 아니, 너무 좋은데 당연히 저기 세게 더 좋죠.
어우, good shot. 이번에는 괜찮습니다. Nice. 이번엔 올려버리겠어.
여기 올리십니까?
180. 네. 파3라고 생각하고 힘 빼야 더 올라간다.
공.
다리를 집어넣고.
인덕원은 동생이 있어, 진도.
에이씨.
형 잡아야 될 차례가.
아, 확실히 세게 치려고 그러는구나.
알겠지? 아, 뭘 못 들은 척해 또.
Good shot. 임팩트는 진짜 잘 들어갔다. 아, 이번에 손맛 좀.
좌측 핀인가요?
아, 원래 오른쪽이었는데 바뀌었네.
Good shot.
Good shot. 임팩트 좋았다.
Good shot. 와, 공 엄청 잘 뛴다.
어우. 신동, 신동.
야, 좋았다. 약하지? 아이씨. 파!
고생하셨습니다.
보기. 골프 신동의 마지막 퍼 들어가겠다, 야.
오, nice.
와.
아, 셌다.
마지막까지 아주 놀라게 하는, 이제 퍼터까지 이제 웬만큼 감각이 다 돌아왔네. 돌아온 게 아니라 찾았네, 찾았어. 자, 오늘 골프 연습의 중요성을 배우고 갑니다. 그리고 구력도
아, nice, nice.
무시 못하는
아까 더블, 저는 더블.
더블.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대단한 라운드였어요.
자,
형님도 이제 이 정도일 줄 몰랐잖아. 아,
아, 나 어제 밤에 친 거보다 공이 더 많이 잊어먹었어.
<laughs>
<laughs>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we'll go.